네, 안녕하세요. 카랩 이광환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요. 1952년인가요? 그때 벤틀리가 다시 승용차 생산을 시작합니다. 그때 공장을 더비에서 크루로 옮기고요. 지금 현재 벤틀리의 본사가 있는 곳이 크루죠. 크루로 공장을 옮기고 나서 승용차 생산을 시작을 하는데 그때 나왔던 차의 이름이 R타입 컨티넨탈입니다. 이 벤틀리에서 컨티넨탈이라는 이름을 처음 썼던 게 바로 여기 있는 1952년 R타입 컨티넨탈이라는 요 차에서 이제 컨티넨탈이라는 이름을 처음 쓰기 시작했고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컨티넨탈 GT는 쭉 와보시면 2003년, 네, 여기 있네요. 2003년에 나온 컨티넨탈 GT 1세대 모델, 얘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컨티넨탈 GT죠. 그리고 2010년도에 여기 보시면 지금 얘는 해당이 안 되지만 2010년도, 11년도 요때쯤에, 아, 여기 있네요. 2세대로 진화를 합니다. 2세대로 진화를 했고 2018년도죠. 작년에 바로 3세대, 지금 우리가 오늘 만나볼 3세대 컨티넨탈 GT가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는 컨티넨탈 GT 8기통 모델이 지금 사전 공개 행사를 연 거예요. 저랑 같이 한번 만나봅시다. 자, 컨티넨탈 GT 3세대 모델 얼굴을 한번 볼 텐데요. 이 벤틀리에서 즐겨 쓰고 있는 이 격자형 그릴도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메탈인 듯 보이지만 실제로 손가락을 넣어보면 플라스틱이죠. 하지만 요거는 그 보행자 안전 규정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사양이고요. 먼저 엠블럼을 설명드릴게요. 여기 엠블럼을 보시면 양쪽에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는 B를 중심으로 날개가 활짝 펼쳐져 있는 그런 엠블럼을 볼 수 있잖아요. 요게 이제 벤틀리의 상징인데 벤틀리 말고도 많은 브랜드들이 요런 비슷한 모양들을 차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요, 여기 재밌는 사실 하나 숨어 있어요. 예전에 1919년에 벤틀리가 설립되었을 때, 1919년이면 지금 2019년이니까 벌써 100년이 지났네요. 이 한 개의 브랜드가 100년 이상 지속된다는 건 상당히 큰 일이거든요. 100년이나 된 벤틀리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이 벤틀리가 처음에 설립되었을 때는 양쪽의 날개, 요 깃털 보이시죠? 깃털의 숫자가 달랐었다고 해요. 근데 1932년인가요? 그때 롤스로이스가 벤틀리를 먹었을 때, 그때는 요 양쪽의 날개를 똑같이 깃털 수를 똑같이 바꿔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98년에 이 벤틀리가 롤스로이스의 산하를 벗어나서 이 폭스바겐 품으로 들어갔을 때는 다시 예전에 1919년에 벤틀리가 설립됐을 때 양쪽의 깃털 수가 달랐을 때처럼 복원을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숫자를 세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죠. 이쪽은 여기 조그만 것까지. 그리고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쪽 10개, 이쪽 11개 이렇게 양쪽의 깃털수가 다른 형태로 복원됐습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죠. 자, 헤드램프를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 지금 얘가 상당히 비싼 차잖아요. 럭셔리 카인데 이 시각적으로 봤을 때 이 비싼 몸값의 상당 부분을 헤드램프가 해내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그 크리스탈 잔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빛이 이렇게 나면서 정말 영롱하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요게 정말 이 헤드램프만 보더라도 아, 비싼 차구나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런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안쪽에 광원은 매트릭스 LED가 들어가서 그 마주오는 차 부분만 빼고 나머지는 상향등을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아, 말씀드리면서도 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요것만 떼어서 제 방에 전시하고 싶을 정도네요. 그리고요, 요게 헤드램프가 정면에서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정면에서 보면 그 계란을 눕혀놓은 듯한 타원형이거든요. 앞에서 봤을 때 타원형인데 이걸 옆에서 보면 또 이 면이 이렇게 동그랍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 원의 형태가 되게 다이나믹하게 바뀌어요. 이것도 사실 이 우리가 만나고 있는 3세대 컨티넨탈 GT의 원형을 따라가 보면 얘가 지금 2018년도에 처음 공개됐고 2015년도에 벤틀리 EXP10 스피드 6라는 컨셉트카가 있었습니다. 그 컨셉트카를 디자인했던 분이 지금 현대자동차의 디자인을 이끌고 있는 루크 동커볼케와 이상엽 디자이너죠. 그 두 분이 벤틀리에 같이 계실 때 마지막으로 맡았던 프로젝트가 바로 EXP10 스피드 6입니다. 그때 이상엽 씨가 이 헤드램프를 가리켜서 똑같은 말씀을 하셨었어요. 이게 원형이긴 하지만 보는 방향에 따라서 쉐입이 다이나믹하게 바뀐다라고 설명을 하셨었죠. 되게 오묘한 형태예요. 지금 이쪽에서 보는 거랑 저쪽에서 보면 또 모양이 바뀝니다. 자, 그런 아주 벤틀리를 상징하는 헤드램프도 인상적이었었고요. 자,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컨버터블과 쿠페가 있어요. 근데 이 컨버터블은 아쉽게도 12기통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12기통 모델을 지금 우리나라에 팔려고 확정 지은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엔 8기통을 팔 건데 얘는 지금 pre-production 모델이어서 일단 전시만 해놓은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0이라고 각인되어 있죠. 실제로 우리나라에 판매하게 될 8기통 모델은 여기 10이라고 안 써져 있습니다. 그냥 민자 줄무늬만 들어가 있어요. 지금 공간이 좀 협소해서 아쉽긴 한데 이 벤틀리의 옆모습을 보시면 이 컨티넨탈 GT도 그렇고요. 다른 벤틀리 모델도 그렇고요. 앞에서 쓱 한 획이 쓱 그어지고요. 또 뒤쪽 리어 펜더에서 또 다른 캐릭터 라인이 나타나서 쓱 지나갑니다. 긴 캐릭터 라인 쓱, 짧은 캐릭터 라인 하나 씩 이렇게 두 개가 지나가는데 요런 게요. 이 컨티넨탈 GT는 되게 강조돼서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 쿠페 모델이나 쿠페나 컨버터블이 아닌 다른 세단 모델들도 요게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벤틀리의 디자인 특징이죠. 그게 여기 보시면 1928년, 30년, 49년 요때 나왔던 아주 클래식한 벤틀리인데 여기 지금 오늘날의 벤틀리에서 볼 수 있는 캐릭터 라인들이 그대로 발견할 수 있죠. 앞에서 긴 캐릭터 라인, 짧은 캐릭터 라인, 이런 것들이 이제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되게 앞바퀴와 뒷바퀴 둘 다 이 바퀴의 존재감을 상당히 강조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가까이 와서 보시면 이쪽 보닛의 주름이 지금 요런 주름, 요런 주름이 정말 요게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와서 보면 되게 많이 파여 있거든요. 이런 성형을 하는 게 상당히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벤틀리는 이런 되게 다이나믹한 굴곡들을 구현시키기 위해서 superforming이라는 기술을 사용했대요. 이 superforming이 뭐냐면 벤틀리는 지금 이 컨티넨탈 GT의 외부 패널에 알루미늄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데 알루미늄을 일단 500도씨까지 데웁니다. 그러면 뜨거워진 알루미늄이 말랑말랑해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뒤쪽에 몰딩을 대고 가스의 압력으로 후 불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알루미늄 철판이 그 몰딩에 딱 달라붙어서 이렇게 복잡한 형태로 성형이 되겠죠. 이 superforming이 원래는 그 제트 전투기를 만들 때 쓰는 공법이라고 하는데 그걸 자동차에 응용한 셈이에요. 덕분에 이렇게까지 날카롭게 면을 찝고 또 올록하고 볼록한 면이 바로바로 만날 수 있는 아주 다이나믹한 면을 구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비율 보세요. 8기통 혹은 12기통 엔진이 충분히 자리할 수 있을 만큼 긴 보닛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데도 면을 집어넣은 거 보면 정말 이렇게 접었다가 찝었다가는 그 철판 찢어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딱 접어놨거든요. 이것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superforming 공법의 덕이라고 합니다. 리어 램프 역시나 크리스탈 잔을 보는 듯한 되게 영롱하게 빛을 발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타원형 형태도 헤드램프랑 똑같은, 헤드램프보다는 훨씬 더 꽉 눌러놓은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데 요걸 컨트롤 C에서 쭉 내리면 컨트롤 V가 됩니다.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12기통 모델이기 때문에 이 타원형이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 판매하게 될 8기통 모델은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딱 집어놔서 그 숫자 8을 눕혀놓은 듯한 그런 머플러 팁을 하고 있죠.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깜빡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정말 아, 나 이런 차 뒤에서 신호대기하고 있으면 10분도 서 있을 수도 있겠다. 그건 뻥이에요. 좀 짜증나겠죠? 벤틀리 로고 뭐 앞에도 있었고 뒤에도 있죠. 근데 여기 트렁크를 여실 때는 가운데 B를 딱 누르시면 딸깍 하고 열립니다. 아, 제가 너무 감동하고 있어서 다 별거 아닌 것조차도 좋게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열렸다 닫히는 속도조차도 되게 우아한데요.
그리고 역시나 몸값이 몸값이니만큼 이 문턱도 전부 크롬으로 마감을 해뒀고요. 안쪽에도 역시나 카페트를 깔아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12V 소켓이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이 12V 파워 아울렛도 그냥 띡 박아놓은 게 아니고 여기를 누르시면 용 은은하게 나와요. 부드럽게 쓱 어디 하나 경박스럽게 작동하는 부분이 없네요. 아, 이 아래쪽에 보시면 요게 후진등이에요. 후진등 여기 LED 두 개 박혀 있는데 두 개 맞나? 근데 LED 두 개 박혀 있네요. 두 개일 거예요 아마. 요즘 차들 보시면 그 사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뭐 리어 램프 딱 달아놓고 후진등을 이건 법규 때문에 꼭 달아야만 하는데 나중에 가서 박아놓자니 좀 애매한 구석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인데 LED를 통해서 상당히 적은 면적으로도 원하는 광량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차들의 후진등을 보면 정말 LED를 씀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크기가 작아졌죠. 얘도 제 손가락보다 훨씬 작은, 아주 작은 크기로 가운데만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면과도 가깝기 때문에 훨씬 더 여기 있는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뒤쪽 상황을 확인하는데 좋겠죠? 제가 바닥을 이렇게 보니까 바닥에도 뭔가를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전부 다 패널로 막혀져 있고요. 디퓨저는 거의 그냥 디자인 용도인 것 같네요. 이 머플러 안쪽으로 보이는 배기 파이프는 지금 가운데 게 가변 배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플립이 지금 열려 있거든요. 그럼 뭐 드라이브 모드나 조작에 따라서 얘가 열렸다 닫혔다 하겠죠. 가운데 게 지금 가변 배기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실외를 살펴봤고요. 이번에 한번 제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거 타도 되나? 너무 고급스러워서 나처럼 이 천한 몸뚱이를 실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지금 타려고 하는 순간 문을 보니까요, 문이 보통의 일반 승용차들을 문을 열다가 이렇게 놓으면 그 힌지가 열리는 각도가 딸깍딸깍 걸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네요. 그냥 놓으면 그 상태로 고정됩니다. 지금 얘가 손을 떼는 순간 뭔가 전동장치가 문을 딱 물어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어디에다 놓더라도 그대로 고정이 돼요. 얘가 지금 문 길이가 거의 요 정도나 되는 쿠페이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내리려면 이런 장치들이 상당히 유용하겠죠? 자, 타볼게요. 오. 야, 일단 소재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이런 우드 그레인, 아까 그 영국에서 오신 담당자분한테 질문을 드렸더니 이런 것도 전부 수제작이고요. 그 장인들이 나무만 만드는 작업실이 따로 있대요. 거기에서 선별된 나무를 가지고 다 수제작으로 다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승용차를 타면 뭐 여기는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을 쓰였고 여기는 딱딱하네 이런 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모든 부분은 다 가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라스틱이 어디 있는지를 찾는 게 더 빨라요. 플라스틱을 쓴 데가 여기 하이 글로시 정도? 나머지는 눈에 보이는 데는 전부 가죽입니다. 가죽 아니면 나무 아니면 금속. 여기 센터 디스플레이는 지금 뭐 폭스바겐 그룹에서 쓰고 있는 포르쉐나 폭스바겐이나 이런 다른 폭스바겐 그룹의 다른 모델들과 비슷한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스크린을 누르면 여기 보이시죠? 외부 온도, 그 다음에 나침반, 얘는 시계 맞나요? 아, 스탑워치네요. 이렇게 세 가지의 아날로그 게이지가 또 나타나고요. 얘를 한번 또 누르면 내비게이션 스위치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아예 끄면, 이렇게 끄면 아무것도 없는 그냥 나무 장식으로 덮여져 버리죠. 이런 것도 사실 이 스크린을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그냥 돌리면 되는 거거든요. 기술적으로는 어려울 게 없는데 이런 아이디어를 냈다는 게 정말 벤틀리 다워요. 브라이틀링은 아니네요. 그냥 시계가 달려 있는데 이 디테일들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런 거 누르면 열렸다 닫혔다는 벤트도 상당히 클래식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전원을 넣으면 여기 보이시죠? 실내 온도를 다이얼을 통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요게 예전에 그 아우디 TT였나요? 이 다이얼과 현재 온도를 하나로 합쳐놓은 그런 장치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 벤틀리도 그때 아우디 TT를 연상시키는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온도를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맞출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면서 이걸 돌려보니까 이 돌아가는 느낌조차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절도감이 상당히 촉촉하고요. 너무 뻑뻑하지도 않으면서 아주 우아해요. 방금 제가 온도였잖아요. 요걸 한번 누르시면 이번엔 온도가 아니고 풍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온도죠. 이렇게 하면 풍량 10단계까지 풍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스포츠, B, comfort, custom 이렇게 네 가지로 다이얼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군요. 얘도 아마 우아하게 열리겠죠? 와, 열리는 거 보세요. 깜빡이 레버랑 이 와이퍼 조절 스위치도 보시면 이 밖에 헤드램프에서 봤던 크리스탈의 패턴들이 여기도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데 요런데 이런데 전부 반짝반짝 빛을 영롱하게 발하는 패턴들이 각인되어 있죠. 상당히 비싼 차답네요. 그리고 여기 메뉴에는 뭐가 있는지 잠깐만 볼까요? 버튼을 터치하시면 이게 실제로 진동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누를 때마다 살짝 딸깍 하는 느낌이 와요. 일단 소리는 나고요. 실제로 진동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진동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이런데 ambient light도 지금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해서 문까지 쭉 돌아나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전석과 조수석을 ambient light가 이 선으로서 감싸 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 도어 포켓 쪽엔 연두색 불빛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는 파란색이고요. 여기도 지금 설정에 들어가서 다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다. Ambient color, accent color, 요거를 다 바꾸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액센트 컬러를 바꾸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ambient color를 주황색으로 바꾸면 여기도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기 이 선 부분 그리고 이 아래쪽 부분을 따로따로 색깔을 바꾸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위쪽이 액센트 컬러고요. 이 아래쪽이 ambient color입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는 스피커를 총 3가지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피커는 스피커 10개로 되어 있는 650W짜리 그냥 기본 벤틀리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또는 선택사양으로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것처럼 나임 오디오 혹은 뱅앤올룹슨 스피커 둘 중에 하나를 옵션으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 나임 오디오는 벤틀리와 똑같이 영국에 기반을 둔 하이엔드 오디오 업체죠. 그리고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아래쪽에도 전부 가죽이에요. 뒷자리도 한번 앉아볼까요? 얘도 역시나 앞쪽 시트가 뒤로 오다가 이 무릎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구성을 하고 있네요. 이 재떨이 보세요. 재떨이가 거의 한 1, 2kg 나갈 것 같거든요. 금속이에요, 금속. 그리고 시거잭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다 금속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지만 상당히 무거워요. 플라스틱에 크롬을 씌워놓은 게 아니고 실제 금속이에요. 그리고요, 공간이 앞쪽에 타 있는 사람이 그렇게 키가 크지 않다면 충분히 앉아갈 수 있을 정도고요. 뭐 뒤쪽이라고 해서 소재면에서 좀 하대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등받이가 좀 너무 고추 서 있긴 한데 그거 빼고는 충분히 4명이서 럭셔리한 주행을 즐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열고 겨울에 운전을 하실 때 되게 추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벤츠에서는 에어스카프라고 부르기도 하는 기능, 벤틀리에도 똑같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로 히터 바람이 쓱 목을 감싸 안게끔 되어 있고요. 이 가죽 stitching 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시동을 한번 걸고 이 컨버터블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지붕 개폐 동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뚜껑 개폐는 시속 50km 이하에서 19초 만에 열고 닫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천이라고 하면 기분 나쁠 것 같아요. 가죽이에요, 가죽.
아, 끝났습니다. 자, 어때요? 제 차 같죠? 아까 제가 빼먹고 안 보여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주유구도 멋있죠? 근데 안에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뭐 재떨이나 시거잭처럼 실제 금속은 아니고요. 얘는 그래도 플라스틱입니다. 아마 얘까지 금속이었으면 정말 깜짝 놀랐을 텐데 그래도 얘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요, 지금 저희는 지금까지 컨버터블 모델을 살펴봤고요. 저쪽에는 지금 8기통 쿠페 모델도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쟤도 끝으로 한번 보고요. 끝내도록 하죠. 자, 그리고요, 얘는 쿠페 모델이에요. 8기통 모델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마치 안개등인 것처럼 뭔가가 달려있죠. 얘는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고요. 여기 달려있는 조그만 구멍, 요거는 나이트 비전을 위한 카메라가 달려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12기통 모델과 동일한데 이쪽으로 와보시면 대신에 여기 보시는 V8 배지가 달려있고요. 여기 장식품에 12가 빠져있죠. 지금 컨티넨탈 GT는 엔진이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이 있고요. 방금 저기 보여드렸던 것처럼 W12 엔진이 있습니다. 두 가지 엔진이 갖춰져 있고요. 지금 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을 얹었고요. 550마력에 78.5kgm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휠도 지금 보시면 휠이 와, 22인치예요. 근데 휠이 22인치인데요. 일단 차가 워낙 볼륨감이 빵빵하고 덩치가 있다 보니까 미처 22인치인 줄 몰랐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검정색 캘리퍼를 보시면 피스톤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양쪽에 5개씩 10P네요. 10P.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디스크의 지름도 지금 제가 제원표를 보진 않았습니다만 거의 400mm 되겠어요. 300 한 8, 90mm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에도 B자 마크가 달려있네요. 와. 아, 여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양쪽에 두 개로 팔자가 누워있는 듯한 그런 머플러도 8기통과 12기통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죠. 보면 볼수록 이런 그 철판을 집어넣은 기술은, 아, 여기 진짜 만지면 손 베겠어요. 아, 얘도 지금 전시 차량이어서 이 나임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그릴 스피커도, 아니 스피커 그릴도 이 벤틀리는 보시면 이런 격자 무늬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요, 이런 데도 그렇고요, 이런 데도 그렇고요. 전부 그 크리스탈 잔 그런 패턴들이 반복적으로 들어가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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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데. 그리고 이런 가죽에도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그 2015년에 나왔던 EXP10 스피드 6라는 컨셉트카 말씀드렸잖아요. 걔를 보시면 이 패턴이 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컨셉트카의 도어 트림 내부를 보시면 나무를 조각해서 똑같은 패턴을 박아 놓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양산화되면서 실제로 나무를 쓸 수는 없으니 가죽으로 대체를 한 거죠. 변속을 하실 때는 이 가운데 B 버튼을 눌러서 PR 핸들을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와, 페달도 보시면 상당히 고급스럽죠. B 로고하며. 그리고 창문은 이중접합 창문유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 앞쪽에, 잠시만요. 여기 앞쪽에 가운데 삼각형 쪽창 있잖아요. 이것도 이중접합이에요. 여기까지도. 서스펜션은요, 당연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에는 그 3챔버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구름 같은 승차감을 제공해 주지 않을까 짐작이 됩니다. 아직 타보진 않았어요. 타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회가 된다면 꼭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싶네요. 가격은 지금 시작 가격이 2억 중반 정도로 예상된대요. 지금 아직 인증도 통과가 다 안 된 상태고요. 테스트 드라이브 하면서 뭐 연비가 어떻게 되고 실제 한국 사양에 맞는 출력은 몇 마력인지 정확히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도 지금 정확한 가격이 발표가 안 됐는데 약 2억 중반대에서 시작할 예정이고요. 또 이 벤틀리라는 브랜드의 특성상 옵션이 워낙 많잖아요. 뭐 소재나 컬러 이런 걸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차 가격은 뭐 3억을 훌쩍 넘길 수도 있는 거고 되게 다양하게 바뀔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3세대 컨티넨탈 GT V8 쿠페와 컨버터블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빨리 길거리에서 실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